몸통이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발이 넓다 보니까, 반대로 발을 좁게 잡다 보면 이렇게 발에 어디 쪽에 체중을 실느냐에 따라서, 이거 왜 그럴까요? 왜? 무릎이 이렇게 가게 돼요. 아니지. 안녕하세요. 트리니티 피트니스의 이영석 트레이너입니다. 여러분, 스쿼트를 할 때 발을 좁게 하면 바깥 허벅지가 되고 발을 넓게 하면 안쪽 허벅지가 된다는 말씀 들어보셨죠? 이거 왜 그럴까요? 왜? 오늘은 제가 그 원리에 대해서 모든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쿼트를 할 때 발 보폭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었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제 몸통이 다리 사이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발의 보폭을 잡아야 된다고 했, 했었죠? 그런데 발을 넓게 벌리면 무릎의 각도가 어떻게 될까요? 제 무릎은 이렇게 나가는 게 편한데 몸통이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발이 넓다 보니까 무릎이 이렇게 가게 돼요. 아니지. 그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체중이 발의 안쪽 날에 실리게 돼요. 반대로 발을 좁게 잡다 보면 몸통이 다리 사이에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무릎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발의 외측에 체중이 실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깥이 자극이 더 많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발에 어디 쪽에 체중을 실느냐에 따라서 근육에 조금 더 자극을 주는 부위를 바꿀 수 있지만, 이 방식은 스쿼트에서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쿼트를 할 때는 균형 감각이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사항처럼 운동을 하게 될 경우 균형을 못 잡고 넘어질 수가 있고 부상을 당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레그 프레스나 아니면 머신을 이용한 경우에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내 몸통이 다리 사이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보폭을 잡을 경우에는 다리의 안쪽과 바깥, 중간까지 골고루 되오니 이렇게 보폭을 잡고 스쿼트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발의 체중이 어디에 실리느냐에 따라서 부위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레그 프레스 강좌를 통해서 이 원리를 직접 머신에서 사용하는 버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리니티 피트니스의 이영석 트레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